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정신건강 문제를 앓고 있던 한인 남성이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숨진 한인은 치료시설로 가기 위해 가족들이 당국에 도움을 요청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오히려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지면서 과잉 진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인사회에서도 경찰의 총격 당시 영상을 공개하라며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이효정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엘에이 한인타운의 한 아파트에서 한 남성이 난동을 부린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평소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양 씨를 치료시설로 옮기기 위해 양 씨의 자택을 방문한 정신건강 clinician 직원의 신고 전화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현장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집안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어제 오전 열한 시쯤 사십 대 한인 남성이 이곳 엘에이 한인타운의 자택에서 경찰이 쏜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Yes, Like uh, three or four gunshots. And we thought that it was a suicide. We saw somebody who came before the police came over. Uh, two persons uh, from the Department of Mental Health.
경찰의 지시에 따라 집 밖에서 기다리던 가족들은 양 씨의 사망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Um, that confirmed when the relatives came over and um, they were crying, uh, a couple. And then there was another uh, lady person over there. Uh, she was trying to get in. The lady was saying, "Did you shot him?" I think she said, "Why did you kill?"
경찰은 자택에서 칼을 들고 있는 양 씨를 발견했고 대응 과정에서 네 차례가량 총격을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Described as a male in his forties who was armed with a knife. Somewhere during that initial encounter, an officer-involved shooting occurred where the suspect was struck by gunfire.
하지만 가족들은 총격이 명백한 경찰의 과잉 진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분명 경찰이 사전에 양 씨가 정신질환이 있다는 점을 파악했고 테이저건도 있었을 텐데 총격 대응은 과했다는 겁니다. 또 현장에 있던 정신건강국 직원들과의 아무런 협의나 도움 없이 곧바로 양 씨를 찾아간 점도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의혹이 커지면서 유가족을 비롯한 한인사회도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총도 아니고 칼로 저기 했는데 음, 총으로 했다 그러니까 내가 야, 이건 좀 그렇지 않나.
아, 맞아.
일단은 지금 그 body cam footage 같은 경우에서 제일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특히 유가족, 유가족분들도 십삼 지구, 그다음에 엘에이 카운티 이 지구, 아, 물론 이제 엘에이시 관할하시는 이제 시장님, 그다음에 아, 저 도미닉 초이, Chief 도미닉 초이 님한테 저희가 이제 한인 커뮤니티를 대표해서 부탁하는 거는 좀 그 조사를 어, 좀 백 퍼센트 좀 이렇게 투명하게 요청의 편지를 저희가 이제 준비를 어, 했습니다.
경찰은 발포 당시 상황이나 정확한 사건 경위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한인사회도 투명한 진상조사를 요구하며 공동대응에 나설 조짐을 보이면서 경찰 과잉 진압에 대한 논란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이효정입니다.